오늘의 큐티 예배를 다 함께 묵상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상 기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묵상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복음서 기자는 이제 그리스도의 직분에 대해 그 직분 자체에 모든 복이 풍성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구원의 어떤 부분도 찾아서는 안 된다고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참으로 생명과 의와 미덕과 지혜의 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것은 숨겨져 있어 다가갈 수 없는 샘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풍성한 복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길을 열어드리면 주님은 언제든 우리에게로 오십니다. 이 문장은 몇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지만 전체적으로 요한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떠나서 어떤 복도 구해서는 안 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요한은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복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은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우리의 가난함을 없애고 우리의 배고픔과 목마름을 해결해 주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요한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떠나는 순간 눈꽃만큼의 행복을 구하는 것조차 헛일이 된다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선한 것이든 그리스도 안에만 있도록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받기 바란다면 천사와 인간은 시들어가고 하늘은 텅 비고 땅은 열매를 맺지 못하며 모든 것이 아무 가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 요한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충만함에서 공급을 받는다면 어떤 부족함도 염려할 이유가 없을 것임을 우리에게 확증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함은 모든 면에서 완전 무결함으로 우리는 그 충만함이 참으로 고갈되지 않는 샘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은 겸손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사실에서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님을 좀 더 분명하게 밝히기 위해 자신을 다른 이들과 같이 우리라는 범주에 넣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각기 다른 곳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은혜 위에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한 하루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 밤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